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도서 출판과 도서관 현황에 대해 발표할 인생은 짧고문창은길다 팀입니다. 저희는 사람들이 독서를 하는 양과 시간이 점점 줄고 있다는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고, 그에 따라 종이책 출판량도 함께 줄어들며 출판사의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문예창작과에 재학 중인 학생으로서 그 감소량이 실제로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고 싶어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도서관의 분포도도 함께 조사하여 도서, 독서량의 감소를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이 주제를 통해 도서 출판량과 도서관이 실제로 감소하고 있는지, 감소하고 있다면 그 양은 얼마나 되는지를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통계청에서 2023년 대한출판문화협회의 출판통계 자료, 자치구별 도서관 현황 자료, 성인의 도서 구입량 자료를 통해 데이터를 수집하였습니다. 연령대별로 성인의 도서 구입량 자료를 통해 종이책의 출판 현황을 알아봤으며, 2022년, 2023년의 출판 통계를 비교한 자료도 이에 이용하였습니다. 자치구별 도서관 현황을 통해 서울시의 공공도서관 현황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성별, 연령, 학력, 월 평균 가구소득이 쓰인 성인의 도서 구입량 자료에서는 연령만 남겨두고 불필요한 열을 삭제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모든 연령대에서 종이책 구입량은 가장 낮은 비중을 차지한다는 사실을 시각화하였습니다. 자치구별 도서관 현황에서는 합계 등과 같은 불필요한 열을 삭제하여 공공도서관의 수 감소 및 독서 인프라 불균형의 발생 가능성을 나타내었고, 대한출판문화협회 자료에서는 차트로 나타나기 쉽도록 불필요한 열을 삭제하여 대부분의 도서 유형의 평균 부수에서 감소 추세를 보인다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이 차트는 2022년과 2023년 각 도서 유형의 평균 부수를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전체는 아니더라도 언어, 역사, 학습참고, 만화를 제외한 대부분의 유형의 평균 부수가 2022년에 비해 2023년에 감소하고 있는 추세를 보입니다. 해당 시각 자료는 2022년과 2023년의 출판 통계 증감률을 비교한 차트입니다. 그래프 비교 자료를 차트로 나타낸 자료로 신간 발행 종수에서는 출판량이 소폭 증가했지만 신간 발행 부수와 평균 부수를 보면 거의 대부분의 분야에서 감소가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출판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주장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연령대별 책 형식 구입자 수를 막대 그래프로 나타낸 시각화 자료입니다. 20대에서 60대 이상까지 모든 연령대에서 종이책 구입량이 제일 적은 것을 보여주는 자료이며, 전자책과 오디오북의 비중이 종이책에 비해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독서의 디지털화가 가속된다는 것에 근거가 됩니다.
종이책의 수요와 감소, 디지털 서적의 증가는 독서 형식의 변화를 나타내며 이는 종이책 출판량이 감소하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해당 시각화 자료는 연령대별 책 형식 구입자 수를 나타낸 차트입니다. 전자책, 오디오책에 비해 모든 연령대에서 종이책은 독서자, 구입자 수 모두 비율이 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치구별 도서관 수를 차트로 나타낸 시각화 자료입니다. 서초구, 종로구, 중구 등과 같이 일부 주요 구에만 도서관 수가 집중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 강북구, 도봉구, 성동구 등은 상대적으로 수가 적습니다. 해당 결과는 도서관 수가 적은 지역에서는 책을 쉽게 접하기 어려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지역 간 도서관 접근성의 차이로 이어집니다. 또한 전문 도서관의 비중이 꽤나 높은데 전문 도서관은 일반인이 접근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광역시 대표 도서관 분포도를 지도로 나타낸 자료입니다. 시립도서관은 공공도서관과 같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도서기관이지만 분포가 한정적이라는 점에서 지방이나 외곽에서는 이용이 제한될 수 있다는 단점이 생깁니다. 해당 사실은 도서 인프라의 불균형을 초래하며 이로 인해 문화 불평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 또한 책 수요, 출판량의 감소로 이어집니다. 서울시 공공도서관 개수 현황을 나타낸 시각화 자료입니다. 공공도서관은 일반 시민들이 가장 쉽게 책을 접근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러한 공간이 줄어든다는 것은 시민들이 책을 접할 기회도 함께 줄어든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독서 빈도 감소, 종이책 출판량 감소와도 이어집니다. 도서관은 단순히 책만 대여해주는 것이 아닌 독서 프로그램, 모임 등의 활동을 만들어 독서 문화를 확산하는 데 큰 역할을 하는 장소입니다. 이러한 공공도서관의 감소는 독서 접근성 약화, 독서 문화 위축 등으로 이어져 출판량 감소라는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저희는 이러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 독서 형식의 수요 변화, 낮은 도서 접근성, 문화, 지역 불평등에 대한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독서 형식의 수요 변화는 젊은 세대일수록 종이책 대신 전자책, 오디오북의 소비량이 높으며 독서 트렌드의 디지털화로 인해 종이책 출판량이 줄어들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낮은 도서 접근성은 공공도서관의 감소와 시립도서관의 한정된 분포는 사람들의 독서 습관을 약화시킬 수 있는 원인이 되며 독서 프로그램 등과 같은 도서관의 주요 활동을 접하지 못하는 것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화, 지역 불평등입니다.
앞서 말한 도서관 수의 감소는 지역 간 독서 문화의 격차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종이책 수요의 위축과 출판시장의 지역적 편차를 심화시킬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총 세 가지의 해결 방안을 고안해 냈습니다. 첫 번째는 학생들을 주 타깃으로 한 이벤트 개최입니다. 서점 혹은 도서관에서 학생들이 쉽게 관심을 가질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활동을 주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독서 토론 모임, 상품이 달린 독서 활동, 생일책 판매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미니북 활성화입니다. 무겁고 큰 종이책 대신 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미니북을 제작하는 것입니다. 이는 제작비 감소, 간편한 휴대성 등의 장점이 존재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카페의 컵홀더 등에 책의 문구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음료를 자주 사 마시는 젊은 세대의 특성을 이용하여 카페 컵홀더에 책 제목이나 문구를 써넣어 제작하는 것입니다. 이는 독서에 대한 흥미를 유발시키고 더불어 책 홍보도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팀원들의 소감입니다. 이것으로 인생은 짧고 문창은 길다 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